이번 순서는 맛있는 커피 이야기입니다. 우리 국민이 가장 많이 먹는 음식이 커피라고 하는데요. 커피숍의 메뉴판 온통 어려운 용어들로 가득해서 슬쩍 눈치 보면서 친구가 주문한 음식 따라 주문해 보신 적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대중적인 음식 커피에 대한 지식과 상식을 넓혀가는 시간, 지금 함께 하시죠.
예, 안녕하세요. 예, 여러분들과 커피 여행을 떠날 홍창은 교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 다 커피 좋아하시죠? 네, 굉장히 많이 마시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날에는 평균 하루에 한 잔 정도는 꼭 드시는 것이 커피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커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커피의 어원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들 아주 잘 아실 겁니다. 자, 첫 번째는 카파. 네, 카파라는 어원이 있는데 이거는 이디오피아어로 힘이라는 뜻입니다. 네, 그리고 아랍어로 카와. 카와도 똑같은 힘과 에너지라는 뜻입니다. 즉, 여러분들이 커피를 드시면 어떻게 된다고요? 힘과 에너지를 얻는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어원에 대해서 알아보셨고요. 커피에 대해서 간단하게 바로 에너지를 얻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만 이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보통 보면 이 커피는 이렇게 한 알의 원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원두를 구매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반 커피숍에 가면 로스터리 샵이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로스터리 샵에 가면 이런 봉지에 이렇게 상표는 가리겠습니다. 이런 봉지에 100g씩 담아서 아니면 200g씩 담아서 커피를 구매할 수 있고요. 자, 이렇게 가지고 있는 커피 하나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양손으로 손톱을 가지고 이 커피에 있는 센터컷을 잡습니다. 자, 센터컷에 대해서는 다음 기회에 한번 알리고요. 자, 요걸 가지고 손톱으로 짜개면서 코에 바로 갖다 댑니다. 그러면 커피의 향기를 직접 바로 맡으시면서 에너지를, 힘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에너지를 얻는 법. 자, 향기만 맡아서 에너지를 얻을 수는 없겠죠. 자, 그러면 이 커피를 자, 원두 한 두 알 정도, 그리고 짜잔, 요거는 뭐냐면은 초코칩입니다. 여러분들이 초코 쿠키 같은 거 만드실 때 쓰는 재료입니다. 요것도 재료상에 가면 팝니다. 요걸 똑같은 비율로 한 4개 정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입안에 톡 털어 넣으면 여러분들은 그 자리에서 커피와 초콜릿의 힘과 에너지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등산하실 때 비상용 에너지로 뭘 들고 가세요? 네, 초콜릿 들고 가시죠. 자, 그럴 때 초콜릿뿐만 아니라 커피 몇 알 들고 가셔가지고 여러분들 지쳤을 때 1대1 같은 비율로 드신다면 그 자리에서 즉시 힘과 에너지를 얻어서 충분히 여러분들이 목표하는 바를 이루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의 커피 여행은 간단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와, 맛있는 커피 이야기라고 해서 마시는 커피만 생각했는데 씹어 먹을 수도 있네요. 커피에 대해 새로운 이야기 들려주신 홍창은 교수님, 고급 정보 고맙습니다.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고소한 맛과 부드러운 향, 이제 같이 즐겨볼까요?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주세요.